순디한기 까리하네.
완전 개냥이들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좋아. 좋아. 여기 좋아. 응? 배 만져도 화를 안 내는 고양이. 얘도 눕는 걸 좋아하고 얘도 눕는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강아지야 고양이야? 응? 강아지야 고양이야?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어? 굴러다녀 마. 아이고 왜 그래? 만져줄까? 아이고 예뻐. 응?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오구구구. 에 너무 귀여워. <laughs> 예, 너무 귀여워. 애기들아. 아? 미치겠다. 왜 그래 너네. 일로 와봐. 냥. 앵앵. 어딨어? 냥냥냥. 일로 와. 야, 너 친구 어디 갔냐? 어머. 얘가 오는데 치즈가 없을 리가. <laughs> 뭐야 이게? 너 왜 그래? 너 왜 그래? 바보야. 아, 우리 여기로 가자. 일로 와봐.
얘 또 눕겠지? 봐봐. 야옹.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지? 보통 저 고양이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저렇게 도망가야 정상이지. 그렇지 않아? 진짜 불러와줘. 아, 귀여워.
어, 싫어. 엄마.
얘 굴러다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? 바보야, 배 만지면 또 싫어하겠지? 아, 귀여워. 바보 멍청아. 아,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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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이 똥땡아. 얘 왜 이렇게 뚱뚱하지, 근데? 아. 배 만지는 건 싫은가 봐, 그치? 들어갈까? 안녕.